네, 오늘 이제 섀도우 파이트 2편입니다. 섀도우 파이트 2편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사이퍼와의 대화가 뜨면서 사이퍼와의 대결이 떴는데 타이탄과의 싸움은 피할 수 없지만 그 결과는 알 수 없어. 그 힘 이상의 것이 필요한 것 같아요. 당신이 가진 걸 모두 보여돌라는데 모든 힘을 보여돌라는 것 같아요. 사이퍼. 오, 사이퍼는 무기를 이런 걸 쓰는군요. 너무 약한데? 사이퍼? 센세이가 저보다 약했나 강했나 모르겠네요. 센세이랑도 한번 붙어봤었으면 좋았는데. 오케이. 1라는 제가 승리를 하였습니다. 2라운드를 바로 시작해볼 텐데 지금 사이퍼 같은 경우는 아주 약한 상태고요. 이러면 어떡하니? 아, 두들겨 맞아버렸고요. 좋은 거예요. 와, 지뢰를 나보다 좋은 걸 쓰네. 사이퍼를 가뿐하게 가뿐하게는 아닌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시간이 있어야 했지만 그래도 빨리빨리 끝을 내버렸습니다. 당신은 뛰어나게 강하지만 타이탄은 폭력을 뛰어넘어 마음까지 뺏어가기 때문에 질 수밖에 없어. 당신의 의지를 조종할 거야. 하지만 방법이 있어. 타이탄이 오기 전에 이곳에 있는 고대 부족이 살고 있어. 그들의 의지가 강했기 때문에 타이탄을 그들을 생각 없는 병사들로 만들 수 없었지. 그래서 그는 파멸을 선택했어. 하지만 그 고대인 중에 탈출해 어딘가 숨어있는 자가 있어. 그래서 내 훌륭한 창고물인 크로노스를 사용해 그를 찾아봤었지. 아, 기억나. 그는 미쳐서 돌아왔다가 다시 도망쳤지. 정말 엉망이었어. 그거 아유, 뭐 말이 많아. 오케이, 46레벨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방금 무엇이 뜬 것 같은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기가 또 새롭게 생겼는 것 같아요. 화염 갑각에다가 이거는 똑같을 테고 약탈자 모자에다가 소강로를 말렙 시켜주고 블래스터 톤파를 써보도록 할게요. 방금 뜬 게 크로노스군요. 공장에 크로노스가 나왔다고 합니다. 감히, 오, 크로노스 치고는 되게 말이 많은데, 네. 오, 와우! 얘는, 네, 아주 아까 봤던 앤데, 폭탄! 빠, 싸사. 뿡! 오, 이거 무기 되게 좋은데요? 막 총이 날아가는데? 얘는 이름 뭐죠? 얘도 루터인가? 헐. 다 루터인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음 단계. 루터. 오케이. Perfect. Oh yeah. 얘는 약간 옵티머스 프라임처럼 생겼네요, 머리가. 좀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아. 아니, 방금 발차기로 빠! 아. 마지막은 아래차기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차기. 자, 마지막 루터인데요. 그 다음은 크로노스가 기다리고 있죠. 루터. 첫 방은 총으로. 아이고. 첫 방은 폭탄으로. Oh yeah. 재밌구만. Oh yeah. 자, 이제 마지막 크로노스입니다. 크로노스를 이기는 거는 아주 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하고 무기가 같네요. 와, 크로노스 피가 되게 많은 편이네요.
엄청 많다고는 할 수 없는 정도인데, 요때 타이밍을 이용해서 딴딴 딴 딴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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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다음에 딴딴, 다음에 발차기 발차기 발차기. 야, 죽어라! 됐습니다. 크로노스까지 사뿐하게 승리를 해버리면서 로보포칼립스라는 아주 이름이 이상한 업적이 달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었네요. 이제는 그가 변했어. 내가 메모리 칩을 확인해볼게. 됐어. 그 고대인은 돌숲에 있어. 돌숲! 고대인을 찾아 돌숲을 살펴보세요. 라고 나왔는데, 일단 그거 아니야. 이건 함정이 틀림없어. 오, 슈라우드가 아까 1편에서는 안 나왔지만, 네, 지금 나오네요. 챕터 2가 시작되면서, 네, 아까 고대인을 만났네요. 두려워하지 마라. 난 여러 모습이 될 수 있고 이건 그중 하나일 뿐이다. 진정한 슈라우드는 여기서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이다. 네, 고대인 치고는 꽤 말이 많은 편이네요. 돌숲이 나오면서 불가능 단계네요. 일단은 다운로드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기가 어떤 것들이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오, 조립식 검. 아, 내가 좋아하는 거다. 조립식 검에다가 외계망토, 포르삼 헤드기어, 아, 지뢰, 독가스. 오케이, 독성구름. 일단 토너먼트를 다 깨고 이제는 타이탄이 열렸겠죠. 아니네. 야! 아직 타이탄이 열리지 않은 거야. 타이탄이 열리지 않았는 상태고요. 머리를 빵! 오! 아야! 아야! 아프잖아! 야! 아. 이거 안 되겠구만. 야. 내가 그런 거 하랬어, 하지 말랬어. 내가 하랬어, 하지 말랬어. 아쿠아리스 너. 혼 좀 나봐야 정신을 차리겠구나. 아쿠아리스 혼 좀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야. 마지막은, 퍼펙트가 깨졌어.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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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아쿠아리스. 자, 아주 좋습니다. 보통 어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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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쉬움. 0, 0, 0, 0. 근데 왜 여기가 보통일까요? 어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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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움. 일단 갑시다. 갑시다. 해저드. 해저드라는, 네. 아, 타이밍이 안 좋았는데 퍼펙트는 아니었고요. 오케이. 폭탄 데미지까지 합하면서 해저드를 가뿐히 승리를 했습니다. 레벨업 하려면은 조금 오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gasps> Wow. Unbelievable. 자, 갑시다. 네. 자. 아, 타이밍! 아, <laughs> 퍼펙트를 노렸지만 이번에는 성공하지 못하면서 폭탄이 왜 안 터졌지? 빠사.
자, 갑시다. 아까 1편에서도 말했듯이 네, 여러분들이 미션이나 네, 영상 보고 싶으신 거를 올려주시면 네, 제가 친구들에게 친구들과 하면 좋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친구들과 라고 꼭 붙여주셔야 합니다. 댓글에. 그렇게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네, 아무튼 갑시다. 예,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자, 랩터를 한 번 더 만났네요. 오케이. 폭탄 한 번 더 가면은, 야, 빵! 그래서, 빵! Purple. SNL Korea. 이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저는 외계인이 되었습니다. 방금 누구한테 독주사를 맞았어. 목소리가 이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갑시다. 오케이. 내려 찍고 헤드히까지. 자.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트립와이어가요, 다람쥐처럼 약간 생기지 않았나요? 올라가면 여기서 빵. 자, 트립와이어를 가까이 승리를 했고요. 제목에는 섀도우 파이트 1편, 섀도우 파이트 2편 이렇게 올릴 겁니다. 네. 자, 네, 갑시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내일 또 영상을 올리면 되니까. 자, 내일은 토너먼트 다 깬 상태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모두 뿅.